오늘 무슨 그림 그려요? 오늘은 저번에 합작했었던 거 오늘 다 같이 보는 시간이에요. 자, 그러면은 볼게요. 쭉. 멸망한 세계의 신, 이미 잊힌 이름을 어떻게 알고 있는가? 이것만 봤을 때는 뭔가 문어의 신 그런 건가? 암흑의 그런 creature 신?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자연의 신이 흑화한 버전? 오, 그런 느낌도 난다. 크툴루 같은 거. 아, 크툴루! 맞아. 그런 느낌이다. 좋아요. <gasps> 뭐야? 버려진 흰둥이의 세계의 신이 찾아왔다. <gasps> 아, 와, 이거 좋다. 그러니까 흰둥이의 세계에서는 이미 멸망을 했어. 주인이 자기를 버렸거든요. 거기에 이제 자기를 구원해줄 신이 찾아온 거야. 와, 이건 진짜 소름. 와, 이건 진짜 아이디어 good. 너무 좋다. 아, 이렇게 다 잘 그리면 어떡해요. 계속 보게 되잖아. 자신이 만든 세계가 멸망한 뒤 깨어난 신을 그리고 싶었습니다. 아, 자기가 세계를 만들었는데 깨어나 보니까 이미 인간들끼리 탐욕에 미쳐서 멸망해 있는 거야. 그때 이 지금 벙쪄 있는 느낌인가? 좋아요. 다시 처음으로 되돌려줘. 처음 존재했던 그 시간으로. 멸망한 세계의 신이 자기의 사람들이 멸망한 걸 보고 너무 안타까워서 다시 시간을 되돌리려고 하고 있는. 뭐 얄뽕님, 악해져만 가는 인간들에게 질려버린 신의 세계를 멸망시키는 뭐 대충 그런 내용. 아, 너무 이쁘다. 이 신이 뭔가 인간으로 변해서 타락한 인간들이 자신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당해본 거야. 당해보고 나서 와, 니네 안 되겠다 하고 진짜 확 열받아가지고 진짜 인간들을 사랑했던 신인데 그냥 다 멸망시키는 그런 느낌. 와, 이거 뭐야. 아, 이런 거 너무 좋다고. 여러분, 이거 뭐야. 딱 봐도 뭔가 되게 평범하지 않잖아. 홀로 우주 정거장을 수리하던 유신, 엄청난 굉음과 함께 정신을 잃었다. 정신을 차려보니 저 멀리 붉게 물든 채 멸망해가는 지구가 보인다. 그때 들려오는 목소리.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면 무엇이든 하겠는가? 우와! 와, 나 너무 감동했어. 이거 미쳤다. 이거 찢었다. 여러분, 제가 딱 원하는 그 베스트예요. 첫 번째 줄에서 이 내용을 알기 쉽게 딱 함축적으로 글을 썼잖아요. 딱 이 정도 함축적으로 글도 쓰고 그림도 뭔가 잘생기고 이쁜 뭔가 그런 것도 좋지만 아이디어나 되게 독특하잖아요. 이 컨텐츠에서 너무 베스트인 그림인 것 같아요. 로히님, 나의 주신이 흥청망청 놀며 자신의 일을 하지 않아 결국 세계는 멸망했고 주신은 도망쳤다. 그 밑에서 일한 나는 다른 주신으로부터 이 세계를 일 년 내로 복구하라고 명령을 받았다. 헐, 이것도 너무 매력있다. 신이 도망가서 그 밑에서 잡일을 도맡던 애가 다시 세상을 복구시켜야 되는 신이 된 거야. 너무 재밌다.
아니, 여러분들 작가 하셔도 되겠어요. 탁구왕 김제빵님, 세계가 멸망한 지금 신은 재생을 꿈꾼다. 아, 일단 한번 멸망시키고 다시 탄생시키는 거야. 와, 그늘진 표현 너무 멋있다. 절망적인 자신의 현실에서 벗어나지 못해 멸망해가는 한 세계가 자신의 수호신을 만나면서 행복을 찾아가는 이야기라는 설정입니다. 아, 멸망한 세계. 그러니까 이 친구가 멸망해 가는데 수호신이 나타난 거야. 그래서 거기에서 이 친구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한 이것도 너무 아이디어 좋죠. 하하님, 와, 멸세신. 아, 멸세신 줄임말까지. 멸망 프로그램을 재가동합니다. 시스템에서 외부 코드가 발견되었습니다. 한 달 뒤 프로그램을 강조 종료됩니다. <gasps> 아, 이거 뭔가 진짜 있을 법해. 아, 그러니까 환경 오염 등으로 지구가 멸망했어요. 그래서 인류들은 네트워크화에 성공해서 가상세계로 다 뇌 의식을 이전한 거야. 근데 거기에서도 버그 때문에 세계가 멸망하려고 하는 거죠. 나 소름 돋아 진짜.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요? 어, 아, 이거 다 선화예요? 선화 느낌 너무 좋다. 와, 여기 표현도 너무 좋아. 일식의 느낌. 세상에 너무 잘하셨고요. <laughs> 이건 뭐야? 아, 귀여워. 코카인들. 원래 고체였던 코카인들은 <laughs> 현실에서 스스로를 너무 불태워 하얀 가루가 되었다. <gasps> 모두 가루가 되어 멸망 직전이었던 그때 코카인 세계에 콕스님이 내려와 콕스님을 믿는 코카인에게 <laughs> 알약 슈트를 하사했다. 그리고 그들은 합작으로 더 하얗게 불태워졌다. <laughs> 아, 너무 웃긴다. 멸망한 코카인 세계의 콕스신. 아, 알약 슈트를 내놓고 더 그림을 그리게 해서 불태우게 하는 거지. 어떻게 보면 악마네. 좋아요. 그거 알아? 사실 천사가 아니라 괴물이래. 가벼운 의심이 담긴 소문을 커다란 파도처럼 퍼졌고 믿음으로 힘을 가진 그녀는 이윽고 소문처럼 괴물이 되어버렸다. 와, 어떻게 이렇게 제목 하나 가지고 다양한 스토리들이 나오지? 그 스토리도 어마어마하고 머리카락 묘사 진짜 엄청나네요. 자, 이거는 뭐냐면은 신이라는 게 인간들의 믿음으로 힘이 더 강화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신에 대한 이상한 소문이 퍼진 거야. 자신을 믿는 사람보다 자신을 불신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그 불신하는 괴물의 모습이 돼서 세상을 멸망시킨 거죠. 좋아요. 에피쿠록스님, 이미 모든 생물들을 멸종해버린 이십삼 세기 지구, 그저 꽃꽂이가 취미인 공작 영애가 떨어진다면 어떨까요? 이미 끝나버린 세계에서 생명을 피워내는 영애의 이야기. 어, 아이디어도 너무 좋다. 이게 안쪽이 그냥 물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은데 이미? 근데 뭔가 이런 유리관 같은 걸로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세계관일지 되게 재밌네. 교통사고를 당한 후 일시적 기억장애를 겪은 주인공. 그러나 자꾸만 느껴지는 기시감이 불편하다. 그러던 어느 날 어떠한 사건을 계기로 그는 이곳이 아포칼립스 소설 멸망한 세계임을 깨닫는데. 오, 너무 이쁘다. 다루님 채색 스타일이나 얼굴 그린 스타일도 그렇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송뽀드등님, 와, 송뽀드등님 요새 그림 좋아. 멸망한 세계의 신이란 삼류 재난 영화를 보러 가서 지루함에 못 이겨 잠에 든 순간 영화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아, 이거 재밌네 스토리. 뽀드등님은 어떻게 그리시는지. 러프하게 좋아요. 러프가 중요하죠. 자료 참고해 가면서 이제 어느 정도 러프가 나오면은 거기에다가 옷주름 같은 거 참고하면서 색 깔고 배경 느낌 내주면서 이런 식으로 완성해 나가시는구나. 오, 빛 느낌 갑자기 뭔가 확 바뀌었어. <laughs> 잘하셨고요. 위터님, 세계의 멸망을 바로잡기 위해 마지막 한 톨까지 신성을 끌어다 세계를 되돌렸다. 이제 남은 신성도 없이 멸망을 막기 위해 발로 뛰어야 하는 신의 운명은? 아, 신성을 끌어서 세계를 되살리긴 했는데 아직 좀 부족해서 발로 뛰어야 되는 거예요. 어, 이것도 재밌네. 오, 잘생겼죠? 기껏 힘들게 신이 됐건만 이젠 멸망의 세계로 가라고? 뭔가 불만에 가득 쌓여있는 신이네. 좋고요. 리엔님, 그녀의 세계는 무너졌다. 모든 생명은 새로운 세계를 찾아 떠났고 풍요로웠던 도시는 고요했다. 이윽고 마지막 그녀는 또 다른 세계의 신이 되기보다 세계의 끝과 함께하길 택했다. 오, 투시, 투시 느낌 너무 잘 잡고 손 너무 이쁘게 잘 그렸죠? 체인님, 덩어리 느낌도 너무 좋죠? 근데 역해 얼굴이 너무 이쁘네. 이거 나중에 시간 지나고 실력 더 늘어서 더 리터칭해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보스티님, 와, drawing 장난 아니다. 예전에 합작 마녀를 위한 동화는 없다 와 이어지는 스토리로 만들어 보았어요. 아, 아, 이 소녀의 이야기 투야. 이게 흥행에 성공했대요, 여러분들. 많은 인기를 얻으면서 우리 도스티 작가님이 두 번째 <laughs> 책을 출간하셨어요. 멸망한 세계의 신이라는. 페이지가 찢겨나가자 세계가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다. 자유롭게 허공을 유영하며 아래로 또 아래로. 검은 활자로 이루어진 세상이 흑해의 파랑 아래 느리게 잠식되었다. 세상이 잠들었다. 어떻게 글을 이렇게 멋지게 쓰지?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뿅!